어, 오른쪽에? 그렇지. 여기 있었네, 이 녀석. 저 녀석이 범인이에요. 미 사백십, 미 사백십 저 녀석이 아마 우리 기지를 부셨을 거예요. 응징을 해주겠어요. 근데 저 호위꾼이 있으니까 호위꾼을 먼저 잡아야 되나? 호위꾼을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피사칠이 엄호하고 있죠? 오, 나이스. 피사칠이 큰, 큰 애 잡았어요. 이제 쟤만 저, 쟤만 잡으면 돼요. 피사칠만. 자, 아군하고 합류. 자, 우리 아군 잘하고 있어요. 살았죠? 방금 저 상황을 head-on이라고 불러요. 서로 마주보며 와서 싸우는 상황. 자, 쟤 나보다 선회가 안 좋아요. 피사칠이라. 선회 안 좋은 기체를 상대할 때는 무조건 고도 올려주면 됩니다. 무조건은 아니고요. 유리한 지점을. 뭐 하는 거야 너? 자, 간단하게 하나 잡아주고요. 자, 한 대가 더 있는 것 같은데? 한 대가 더 있는 게 아니네. 자, 격추 떴죠? 한 대 격추 시켰어요, 제가. 잘하고 있죠? 자, 저기 에프더블유 백구십이 오고 있는데, 자, 남자답게 head-on을 걸어줍시다. 자, 쫄았죠? 쫄았는데 건방지게 선회전을 걸어요, 스피드한테. 자, 답 없죠, 이러면. 그냥 발리는 거예요. 얘 한테 미래는 없어요. 자, 어, 내가 에너지가 많이 떨어졌네. 자, 에너지를 보충할게요. 나 이렇게 에너지를 떨구면은 위험해져요. 제가 에너지를 못 받네요. 아, 격추까지는 좋았는데 에너지 관리가 미흡했어요. 에너지 관리 좀 몸이 안 풀렸네요. 이제 격추는 이제 딱 이제 눈을 떴는데, 음.